추워 인간은 겨울에 이런 모자를 찾습니다. 겨울하면 방한이나 포인트를 위해 모자가 빠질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 뭐 평소에 착용하는 비니 모자보다는 겨울에만 착용 가능한 그런 제품들이 좀 더 끌려서 제가 겨울에 애용하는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작년에 구매했던 살로몬의 플리스 비니인데 귀까지 덮이는 디자인으로 턱끈이 달려있어서 턱에 조여서 써주거나 위로 조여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데 뒤집어서 착용도 가능하지만 안 뒤집는 게 더 이쁘죠? 다음도 살로몬 제품이고 생각보다 부담스럽지 않아서 구매했는데 방금 보였던 살로몬 제품과 같이 벨크로가 있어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고 안쪽에는 부드러운 벨보아 소재를 사용해서 착용감이 좋은데 패딩에 이거 써주면 시너지가 너무 좋은 모자입니다. 이 제품은 방금 보여드린 제품보다 좀 더 심플한데 이렇게 귀를 감싸주는 디자인이고 날씨가 별로 안 춥다 그러면 이걸 안에 넣을 수가 있어서 좋은데 넣으면 사이즈가 확 줄긴 하거든요. 이건 소두용 모자이긴 해서 한번 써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는 정말 오래전에 구매해서 자주 착용하고 있는 노스페이스 모자인데 이거 쓰면 군밤장사 소리를 많이 듣긴 하지만 이렇게 올릴 수도 있어서 귀엽거든요. 그런데 이게 단점이 있다면 챙에 와이어가 달려있어서 착용하다 보면 실루엣이 살짝 무너지는 게 거슬리긴 하지만 다양한 겨울 의류에 잘 붙어서 겨울에는 필수인 모자입니다. 여러분들의 겨울 모자들도 저에게 알려주세요.